말씀의 향기. 오늘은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입니다.
여름 청소년 캠프에 참석한 일이 있었습니다. 미자립 교회 청소년들을 섬기는 캠프 사역자들이 준비하는 과정에서 저녁 기도회를 마치고 학생들에게 치킨을 사주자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100명 이상의 청소년들을 먹을 수 있는 통닭 가격이 무려 100만 원 정도 든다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한 청년이 치킨만 먹으면 느끼하니까 떡볶이도 같이 먹었으면 좋겠다고 제안을 합니다. 그래? 그럼 떡볶이도 주문하자라고 합니다. 총 합이 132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래, 어차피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믿고 캠프를 준비하는데 학생들에게 맛있는 것도 먹이자며 믿음으로 나가보자 라고 하며 학생들을 섬기는데 캠프 사역자들의 헌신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서 통장을 정리해보니 언제 들어왔는지 모르게 통장에 무려 136만 원이 입금이 되었다는 겁니다. 누군가의 헌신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이었답니다. 132만 원에 더 입금된 4만 원은 음료수를 추가로 사서 100명이 넘는 청소년들의 입을 즐겁게 해줬다는 간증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힘쓰니 재정은 하나님이 채우심을 경험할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얼마만큼 믿고 얼만큼 알고 계십니까? 자녀들이 가끔 떼를 쓰면서 무언가를 사달라고 조를 때가 있습니다. 부모님은 다음에 해줄게 라고 말을 해도 아이들은 안 된다고 지금 당장 해달라고 더 떼를 씁니다. 왜일까요? 나중에 해준다는 말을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엄마 아빠가 자기가 원하는 것을 줄 거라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떼를 쓰는 겁니다. 한마디로 못 믿겠다는 거죠. 신뢰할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가 계신데 하나님 아버지가 반드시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실 것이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언제까지 지켜준다는 말씀을 믿을 수 있을까요? 지극히 작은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라는 말씀을 믿습니까? 우리는 지극히 작은 자를 섬기기보다 멸시하거나 무시하기가 쉽습니다. 마태복음 6장 20절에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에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믿어지십니까? 그런데 왜 우리는 세상에 평생을 살 것처럼 땅에 보물을 쌓으려고 하면서 살아갈까요? 낮아지지 못하고 높아지려고 할까요? 섬기기보다는 인정받는 자리를 더 좋아할까요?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보다 화려한 세상이 더 좋아 보이는 것일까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 중에 나에게 좋은 말씀만 듣고 암송하려고 하고 부담되려는 말씀, 내 생각과 다른 말씀은 믿기 싫어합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떼쓰는 아이처럼 자기가 생각한 것을, 자기가 계획한 것을 빨리 해달라고 떼를 쓰는 것이지요. 하나님 생각과 내 생각이 다르더라도 결국 하나님 생각이 맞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맞춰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기고 내 뜻을 꺾어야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반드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가장 선한 것을 주실 것을 믿으셔야 합니다. 나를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사랑하셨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의 기록을 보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이것이 완전히 믿어지면 지금의 형편과 처지가 아무리 어려워도 요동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헌신하며 재정도 건강도 사역도 하나님의 채우심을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향기, 경기도 김포시 믿음의교회 신형섭 목사였습니다.